개인 격파 유품자 초등 5학년 엄지태권도장 박강인.
차렷.
차렷.
격파 준비.
경례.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준비.
바로 차렷. 바로 차렷. 경례.
바로 차렷.
격파.
경례.
7장 완파. 개인 격파 유급자 초등 5학년 엄지태권도장 박성민. 차렷. 경례.
차렷.
격파 준비.
경례.
격파 준비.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시작.
차렷. 바로 경례. 차렷. 경례.
격파.
바로 차렷.
7장 완파.
경례.
개인 격파 유품자 초등 5학년 엄지태권도장 김진서. 차렷.
격파 준비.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시작.
격파 준비.
바로 경례. 차렷. 경례.
격파. 7장 완파.
바로.
차렷. 경례.
개인 격파 유품자 초등 5학년 엄지태권도장 신세림.
차렷.
격파 준비.
차렷.
경례.
경례.
격파 준비.
격파 시작.
격파 준비.
격파 시작.
차렷.
격파.
경례.
바로 차렷.
7장 완파.
경례.